빅데이터 처리 환경 수립.
네, 빅데이터 처리 환경 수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빅데이터 처리 시스템, 처리 환경 이런 것들을 잘 갖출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뭐 정답 이렇게 살펴볼 수는 없고 다양한 루트, 다양한 방법, 다양한 고려 방, 고려 사항, 그 다음에 요구사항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서 최상의, 최적의 에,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우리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빅데이터 수용 용량, 그래서 용량 산정이라고 하는 어떤 다, 단계를 거치죠. 그래서 하드웨어적으로, 소프트웨어적으로, 네트워크적으로 어, 그런 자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가능한지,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용량을 필요로 하는지 이런 산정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어떤 용량 산정은 결국은 어, 분석하기 위해서 어, 가능한 그런 자원이냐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그 다음에 디스크의 용량, 그 다음에 그 하드웨어 용량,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어떤 걸 갖춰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뭐 클러스터 노드는 몇 대로 할 거냐, 그 다음에 인프라의 스펙은 뭐냐. 그래서 스펙을 보면 일반적으로 하드웨어 스펙과 소프트웨어 스펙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의 그 속도 이런 것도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노드 각각 그 하드웨어는 뭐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그 다음에 디스크도 그냥 어, 우리 디스크 방식이 아니면은 뭐 에스디디 방식이냐, 뭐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럼 메모리를 어, 몇 기가로 둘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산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스펙 산정을 통해 가지고 구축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런 것들은 다 분석의 요구사항에서 나온다. 그래서 분석 계획서를 잘 마련을 해 가지고 그 계획서에 충족시키게끔 해서 어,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마스터 노드의 경우에는 메모리 유지 작업이 많기 때문에 고용량 램을 설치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뭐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구축, 그러니까 처리 환경을 수립하기 위해서 외부의 어떤 그런 솔루션 혹은 외부의 시장 동향에 대해서도 이렇게 눈여겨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외부의 그 조사기관 중에 시장 동향 보고서 가트너 그룹에서 나오는 그런, 어, 부분, 어, 예를 들면 Magic Quadrant라는 그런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 동향, 그 어떤 제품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어떻다라고 하는 어, 그런 동향 보고서 이런 것들을 잘 참조해서 그 참조해서 어, 스펙을 선정할 때, 소프트웨어든 하드웨어든 스펙을 선정할 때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트너의 어, Magic Quadrant라고 하는 데는 이 네 가지 그룹으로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눠 놨어요. 뭘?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에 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회사 혹은 솔루션에 대해서 네 가지의 그룹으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가 리더 그룹, 두 번째가 challenger 그룹, 그 다음에 비전 제시자, 그 다음에 틈새 시장 플레이어, 이렇게 네 가지로 정의를 해놨거든요. 자, 그림을 보면 자, 이런 형태가 되는데, 자, 이렇게 네 가지 그 형태 그룹으로 나누고 여기가 이제 리더 그룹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챌린지 그룹, 여기 비전 제시자, 그 다음에 이제 틈새 시장을 어, 이렇게 네 가지 그룹인데, 크게 보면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비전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와이축으로 가면 갈수록 실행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실행력과 비전 두 가지가 가장 좋은 데가 이 리더 그룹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더 그룹에 있는 솔루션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 후회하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여기 리더 그룹에 보면 어, 클라우드 인프라만 봤을 때 최상의 그룹이 이 아마존 웹 서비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어, 애저, 이런 솔루션들이 어, 리더 그룹에 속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그거에 반해서 뭐 구글이라든지 오라클, 아이비엠, 그 다음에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이 비전 제시자 아, 정도의 그룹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고, 나머지 우리 이제 어, 그룹으로 이렇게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좋긴 좋은데 이걸 이제 비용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있고 우리가 쓸 수 있는 비용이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어, 이 여러 가지 성능면, 기능면, 확장성 이런 것들을 다 제공 가능한, 이런 실행 가능한 실행력이 있는 그런 솔루션을 선택을 하는 건 좋은데, 선택하는 것은 결국은 비용, 만만치 않은 비용이 있다라는 걸 잘 살펴보시고 그거의 관계를 잘 어, 고려를 해서 우리가 그 처리 환경 구축을 하는데, 수립을 하는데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거죠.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가트너와 같은 그런 시장 동향 아, 보고서를 제시하는 곳이 있는데, 그런 외부 자료를 참조를 해서 어, 우리가 어, 처리 환경 수립을 할 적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각각 리더 그룹에 대한 부분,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비전, 그 다음에 실행 능력이 가장 높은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일관된 재무 실적, 그 다음에 광범위한 플랫폼 지원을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선택해서 어, 굉장히 좋은 재무 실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선택했는데 뭐 삼 년 뒤에 망한다, 그 회사가. 그럼 굉장히 우리 비즈니스에 타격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리더 그룹은 그런치는 않을 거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이 좋기 때문에 또 가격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챌린지 그룹은 실행력이 충분하지만, 어, 그 다음에 그 지속 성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포텐셜을 갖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도 꽤 괜찮은 그룹이다라고 판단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전 제시자도, 어, 혁신적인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그런데 지속 가능한 수익성 아직은 부족하다. 시장 점유율 아직은 부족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선택할 거냐, 이거는 고객의 판단에 맡긴다라는 거죠. 틈새 시장 플레이어는, 어, 기존 제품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기존 제품을 채택하는 뭐 공급업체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어떤 비전을 개발하고 실행하는데 약간의 어려움을 겪는, 어, 그런 경우가 돼 있는데, 어찌됐든 이 틈새 시장 플레이어도 잘, 아, 눈여겨봐서, 어, 취사 선택할 수도 있겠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클라우드 컴퓨팅을 만약에 쓴다라고 했을 때 클라우드 컴퓨팅 계정을, 어, 생성해서 무료로 우리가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뭐 구글 플랫폼, 아이비엠, 오라클, 알리바바 등 이런 업체들은 아까 그 플레이어도 좋고, 그죠? 그 다음에 무료로 계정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 아, 처리 환경을 수립하기 할 적에 이런 무료 계정을 이용해서 실제 우리의 요구사항에 충족할 수 있는지를 파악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빅데이터 처리 환경을 수립하기 위해서 어떤 가이드라인, 어떤 고려사항, 어떤 단계로 우리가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어, 살펴봤습니다.